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여매의 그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핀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헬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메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벤 자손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굴 골짜기에서부터 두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둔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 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노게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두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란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 곧그 살론 겹 북쪽에 이르고 또스헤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산을 지나고 얌네엘에 일어나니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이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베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라 세배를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림에 갈렙이 그에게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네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며 갈렙이 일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셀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남과 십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가, 아만가, 세마와, 몰라다와, 핫살 갔다와, 헤스몬가, 벳벨렛과 하살수알가, 부엘세베와, 이스요다와 바알나와 이임과 에셈과 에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맘만나와 사산나와 르바옥과 실임과 아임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울과 소라와 아스나와 산우아와 엥간님과 다부아와 에남과 야루묵과 아들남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다임이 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각과 딜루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디스와 보스각과 에글론과 갑봉과 라만과 기들리스와 그대로가 베타곤과 나아마와 막게 다인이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달과 아삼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아십과 마레산이 아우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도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도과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에구 시네와 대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약들과 소고와 단나와 기략 산나 곧들일 아랍과 에스 드모와 아님과 고생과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상과 야님과 벳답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랏 아르바. 곧헤브론과 시올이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홍과 갈멜과 십과 유다와 이스루엘과 욕두암과 사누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딤나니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하룰과 뱃술과 그돌과 마하락과 벳 아녹과 엘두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랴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라빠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미띵과 스가가와 닛산과 소금 성읍과 엠 게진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